그리고 뭐 방송국에도 뭐 글 올라왔다. 나 아직 내가 못 봤거든. 오빠 아파갖고 여러분들만큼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힘든 사람이 나니까 그만 좀 얘기하셨으면 좋겠어요, 진짜로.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아무리 니들이 뭐야 친하다고 가깝다고 해봤자 나보다 가깝겠냐. 제일 가까운 사람이 제일 속상하고 마음 아프고 그런 거지. 그거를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. 붙임머리 또 했어요. 태어나면은 머리 보여주고 싶어서.
오빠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걱정 마요.